집에서 만든 만두는 파는 것보다 맛있어야 돼요. 김치만두입니다. 두부 한 모는 짤순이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물 빼줄게요. 김치는 보통 한 포기 정도 일 킬로그램 이상은 준비하셔야 돼요. 소금 가볍게 한번 털어주고 일단 썰어야 합니다. 꼬다리는 안 먹으니 자르고 세로로 한번 썰어주고 가로로 한번 썰어주고 예쁘게 다져주세요. 김치 물 안 빼고 용감하게 만두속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김치물은 꼭 빼주세요. 돼지 뒷다리로 저렴하게 두 근 갈아왔습니다. 양파는 큰 거 한 개만 다져줄게요. 식감을 위해서 너무 잘게 다지지 마세요. 만두에 애호박이 빠질 수 없죠. 딱 한 개만 다져서 넣어주세요. 대파는 두 개 분량 쫑쫑쫑쫑 썰어서 팍팍팍팍 다져주시면 일단 다지면 끝입니다. 이제 간마늘 세 스푼, 생강 다진 거 조금 넣고 김치 간이 있기 때문에 간장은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참기름 네다섯 스푼 넣고 후추는 얇게 덮을 만큼 뿌려주고 계란은 두 개 정도 풀어주세요. 일단 버무리기 전에 물 빠진 두부는 손으로 비벼가며 으깨주고 물 빠진 김치 넣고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어주시면 끝났습니다. 이제 만두는 실력껏 쌓아주시면 돼요. 삶아도 되고 찜기에 쪄도 되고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참, 남은 만두 속은 지퍼백에 얇게 담아 얼려두세요.